안녕하십니까. 성형외과 전문의 김명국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재미있는 주제, 성형수술 비용을 싸게 견적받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을 여러분들이 응용하시면 여러 비용들을 싸게 상담받을 수 있을 거예요. 자, 성형외과가 한 군데만 있다고 생각하지 말고 A, B, C 세 군데쯤 있다고 생각을 합시다. 가장 중요한 건 수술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공부를 좀 하시면 좋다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단언컨대 여러분들이 검색하시는 거의 모든 내용은 실제로는 마케터에 의해서 창조된 내용이 대부분입니다. 왜 그러냐면 누군가가 어떤 상품을 쓰고 나서 네이버 쇼핑에 나는 이게 좋았어요 라고 올릴 수는 있지만 성형수술을 하고 나서 자기 얼굴이나 뭐 전화번호 또는 아이디가 노출되는 상황에서 난 이게 좋아요 라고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데 좋아요 나빠요 이런 걸 쓰는 것 자체도 엄격하게 보면 의료법 위반이 될 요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는 어떤 정보의 사실 대부분은 마케터들에 의해서 과장된 정보가 대부분입니다. 일단은 자, A, B, C 세 군데의 성형외과가 있다고 칩시다. 제가 흔히 생각하는 쌍꺼풀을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나는 쌍꺼풀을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일단 먼저 A에 가서 상담을 한번 받아봅니다. 그리고 견적을 받아봐요. 뭐 여차저차해서 얼마다. 그러면 환자분들이 어떤 실수를 잘 범하냐면 여기선 200이에요. 여기서는 100이에요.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뭘 해서 200인지가 중요해요. 절개를 하는지, 절개 눈매 교정을 하는지, 앞트임을 하는지, 뒤트임을 하는지 이런 것들이 중요하거든요. 그걸 일단 견적을 받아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엔 B 성형외과에 가요. 그래서 여기에서 아까 200을 견적받았는데 이번에는 250을 견적받았다고 쳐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저 어디 가니까 처음에는 병원 이름을 말할 필요 없어요. 어디 가니까 200에 견적해 주던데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정말로 팩트로. 그러면 이 병원에서 환자분에게 가격을 낮춰줄 의향이 있다면 가격을 낮춰줄 가능성도 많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200을 맞춰줬다고 해도 또 가지 마세요. 또 C를 한번 가봐요. 그래서 이번에는 180이 나왔다고 그냥 한번 일단 날려보는 거예요. 멘트를. 그러면 이쪽에서 만약 환자분을 잡고 싶으면 더 가격을 낮춰줄 수는 있어요. 이게 우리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성형수술에 싸게 견적을 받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제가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환자분들이 흔히 모두 안다고 생각하는 눈매 교정이라는 것만 해도 실제로 절개 쌍꺼풀에 시간이 10분 더해지는 방법도 있고요. 시간이 1시간 더해지는 방법도 있어요. 둘 다 눈매 교정이에요. 이해가 됩니까? 제가 폴짝 뛰어서 하늘로 점프를 할 수 있지만 달나라까지 점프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얼마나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건데 그걸 말로 표현하면 난 하늘로 점프한다는 말로 한마디 말밖에 못하는 거예요. 이만큼 올라가는 거랑 이만큼 올라가는 거랑 똑같은 말로 표현되는 거죠. 그걸 자꾸 조선시대처럼 언어로 표현하려고 하니까 그래요. 자연과학에서는 이걸 숫자로 표현해야 되는데 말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뭐 나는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라서 150만 원이에요 이렇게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환자분들이 모르는 게 있어요. 그건 뭐냐면 A 의사와 B 의사와 C 의사가 도대체 같은 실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어떻게 아느냐는 거예요. 어떻게 알면 제일 좋을까요? 자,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을 만날 때 그 사람이 어떤 캐릭터인가를 제일 잘 알 수 있는 방법은 물론 그 사람의 평판도 있을 수 있지만 그 사람과 대화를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이 어떤 식으로 환자분을 에게 대하는지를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실력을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만큼 알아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자, 실력이 모두 똑같다고 칩시다. 모두 똑같다고 친다면 실제로는 이 병원에서는 쌍꺼풀 수술을 한 의사가 하루에 10개를 하고 여기는 5개를 하고 여기는 2개를 한다고 쳐요. 그러면 실력이 같다고 생각을 하면 2개를 하는 쪽 결과가 훨씬 더 좋아요. 또 어떤 일이 일어나냐. 2개를 한 쪽은 다음에 환자분이 수술 받고 가도 여러분들을 다시 봐주게 돼요. 왜냐? 시간이 남아있잖아요. 그런데 10개를 하는 선생님은 여러분을 봐줄 시간이 없죠. 실제로 아무리 수술을 잘하는 사람도 6개, 7개 이상의 수술을 하고 나면 수술 후 환자를 못 보게 돼요. 그럼 어디선가 놓치는 환자들이 생기게 됩니다. 나는 유명하다고 갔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비용이 어떤 쪽이 좋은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최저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면 제가 봤던 많은 최저가 병원들은 생각보다 빨리 없어져 갔어요. 최저가를 어떨 때 잘 쓰냐면 이럴 때 잘 써요. 일단 시장 가격이 뭐 500만 원인 수술이 있었다고 칩시다. 그러면 어떤 병원에서 이걸 200만 원의 이벤트를 해요. 그러면 정말로 제가 봐도 이거는 시장 가격 이하인데 원가 이하인데 이런 병원들이 생각보다 빨리 문을 닫고 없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마지막 떨이 이벤트를 하는 거예요. 그런 경우에 환자분들이 많이 속아요. 그러면 그렇게 하고 나서 왜 그럼 200만 원 해줘도 되느냐? 재수술을 걱정하지 않고 있는 경우가 많은 거예요. 왜냐, 우리 문 닫을 거니까. 그래서 막판 떨이를 하고 나면 그 재수술에 그 환자들이 다른 병원으로 막 오게 돼요.
그럴 때는 이미 재수술이잖아요. 하게 되면. 그러면 비용이 생각보다 많이 나오게 돼요. 처음에 500만 원짜리 수술을 재수술하면 1000만 원이 되겠죠. 그래서 더 손해볼 수도 있다는 거 흔히 많이 아시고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들 중에 하나이고요. 그 다음에 그 병원에서 여러분들을 어떻게 대하는지를 뭐 언어로 와서 알든 여러분의 태도로 알든 가장 중요한 게 그걸 알아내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쉽지 않은 이야기들이에요. 솔직히 말하면 쉽지 않은 이야기들인데 어떻게든 여러분이 믿을 수 있는 곳에서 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가격만으로만 보면 이렇게 해서 가격은 충분히 낮게 상담받을 수 있다. 이게 뭐 약간 뻥이 섞인 걸 수도 있죠. 뻥이 섞인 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흔히 아는 뭐 흔히들 이렇거든요. 뒤트임과 밑트임을 같이 하면 듀얼 트임이라고 그래요. 밖으로 째는 건데 전 그걸 좋아하진 않거든요. 그렇지만 말로는 뒤트임과 밑트임을 같이 해준다 그래요. 그럼 단가는 또 떨어지죠. 그리고 뭐 우리는 지금 이벤트 중입니다. 이런 말은 성형외과에서 수도 없이 많이 하는 말이에요. 하지만 과연 그 수많은 이벤트들이 저 같은 입장에서 보면 이벤트에 지쳐요. 과연 그게 정상적인 이벤트라고 생각 안 되는 것도 많거든요. 여러분들이 성형외과에 대해서 충분히 고민을 하신다면 충분히 오랜 기간 보시는 걸 좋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많은 부분을 상담하시는 거를 여러분에게 더 좋은 결과를 줄 수 있다는 걸 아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